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죠. 출애굽을 해서 약 한 십 개월 이제 지난 그런 때에 이제 십 개월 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해요. 어, 시내산에 도착을 해서 아, 십 개월이 지난 다음에 도착한 것이 아니라 이제 시내산에 도착한 지 이제 한 십 개월 정도 지난 후이죠. 십 개월이 지난 다음에 이제 아시는 것은 우리가 출애굽에서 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죠. 그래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그 선민으로서 이제 언약을 맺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성막에 대한 제정 명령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레위기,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레위기의 모든 율법들을 수여를 받고, 그 다음에 성막을 받은 대로 다 제작을 해요. 그리고 이제 모든 준비를 끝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서 이제 행군하려고 하는 시점, 음, 가나안을 향해서 행군하는 그 시점에서 이 민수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민수기는 어떻게 끝냐면 민수기가 총 서른여섯 장으로 되어 있는데 민수기의 마지막은 뭐냐? 이제 가나안 땅 요단강 건너편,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을 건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집결을 하게 되냐면 모압이라고 하는 모압 땅에 있는 넓은 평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집결을 해서 거기서 이제 건너기만 하면 가나안 땅에 바로 거기서 민수기가 끝을 이제 내게 되죠. 그래서 이 출애굽기가 애굽에서 시내산까지라면 시내산에서 모든 일 마치고 민수기는 시내산에서 어디까지? 모압 평지까지. 이게 이 민수기의 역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이 민수기를 시작하게 되는데 일 장은 온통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이제 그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 근데 거기에 단서가 붙어 있죠. 어디에 나갈 만한? 전쟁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 사실은 이것은 이스라엘의 군대 편성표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영어로는 넘버, 넘버라고, 넘버 숫자인데 이것은 결국 뭐냐? 넘버, 어, 이제 계수한다는 얘기죠. 민수, 수를 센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출애굽기는 두 번의 수를 셉니다. 출발하기 전에 수를 세고 거의 이제 광야에서 머문 기간은 삼십팔 년 정도 돼요. 삼십팔 년, 그러니까 그 사십 년이 지난 후에 이제 이 가나안 입성하기 전에 숫자를 한번 세요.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로 계수를 했더니 이십 세 이상 된 남자입니다. 이십 세 이상 된 남자가 몇 명? 육십만 삼천오백 오백오십 명. 그래서 이십 세 이상 된 남자만 육십만 명이기 때문에 아마 어림잡아서 최소한 이백만 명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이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입성하기 전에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건너가기 전에 세는데, 여러분 그 숫자가 어디에 나오냐면 이십육 장에 등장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숫자가 얼마나 늘었을까요? 사십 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이나 늘었을까요? 어느, 어느 정도나 늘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애매하잖아. 늘었을까 줄었을까? 애매하게도 줄어 있어요. 아주 미, 적은 숫자이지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데 이게 세보면 숫자가 거의 비슷해요. 뭐 줄었다 늘었다 개념보다는 거의 비슷해요. 아, 기본적으로 사십 년이 지났으면 늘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거의 비슷해요. 음, 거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래서 이 민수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이제 에, 일 부예요. 그리고 이 부가 십삼 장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 십삼 장에서 무슨 사건이 등장하냐면 그 유명한 가데스바네아, 이스라엘을 정탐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정탐 보고하는 사건이 십삼 장에 등장하고 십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가 이 부예요. 그리고 삼 부는 뭐야? 말씀드렸던 두 번째 계수, 두 번째 민수를 했던 이십육 장부터 삼십육 장. 그래서 이십육 장부터 삼십육 장은 무엇과 동일하냐? 신명기하고 똑같은, 신명기 말씀이 바로 민수기 이십육 장부터 삼십육 장 동일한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세대 교체가 일어납니다. 아시는 것처럼 뭐 십삼 장에 가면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이 가데스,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 보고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는 바로 그냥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바로 그냥 거기서 가데스바네아에서 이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려고 했는데, 그 가나안 땅에서 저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 보고하고 와서 여호수아 갈렙 이외에 열 명의 정탐꾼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 됩니다. 우린 메뚜기와 같습니다. 가면 다 죽습니다. 그 말을 듣고 백성들이 부안해동해서 거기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차라리 우리를 애굽 땅에서 죽이시지 왜 여기서 죽이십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을 해서 하나님이 너무나도 마음이 상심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사십 일을 정탐한 것을 사십일이 사십 뭐가 돼? 년이 되죠. 가데스 바네아 전까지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은 그냥 그냥 직행하셔서, 그래서 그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뭐 넉넉 잡아도 일주일이면 되는 기간, 그 거리에 일주일이면 되는, 그 일주일이면 되는 거리를 몇 년? 사십 년 만에 들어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원망, 하나님의 마음을 상심케 한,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일 세대는 안 돼. 출애굽, 그러니까 일 세대라는 말은 뭐예요?
애굽에서 나온 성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 가지고는 이 사람들 가지고는 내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겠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더 큰 문제가 있겠다. 그래서 사십 년을 기다리신 이유는 뭐냐면 사십 년 동안 출애굽 일 세대를 변화에 적응 못하는, 그리고 변화에 마땅하지 않은 일 세대들을 광야에서 죽이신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그들을 쳐서 없앨 수는 없으니까 자연적으로 사실은 이 사십 년 동안 그 광야에서 출애굽 일 세대를 그냥 자연 소멸시키신 거예요. 그게 사십 년이에요. 그리고 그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 그리고 출애굽했을 때 이십 세 이하 된 그런 미성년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 이 세대를 준비시키셔서 결국 이, 이 세대가 기성세대가 되었을 때 그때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를 아셔야 할 건 뭐냐면, 준비되지 못한 세대는 가나안 복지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어, 늘 하나님께 깨어 있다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었느냐? 그것이 준비가 안 되면 하나님이 아무리 좋은 것을 주셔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영적인 그러한 깨어있음, 영적인 준비, 그것을 여기서 우리가 캐치를 할 수 있겠지요. 자, 민수기 일 장 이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일 장과 이 장에서 계속해서 이제 오늘 일 장에서는 뭐 어느 지파가 몇 명, 몇 명, 몇 명, 그래서 다 했더니 이십 세 이상 된 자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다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레위 지파가 열애가 되죠. 제사장의 지파이니까. 그러면서 이게 레위 지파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가 삼 장과 사 장까지 이어지는데, 결국 이 이야기를 보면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제목을 붙인다면 그건 이스라엘의 군사 편제입니다. 군사 편제. 음, 그래서 우리가 뭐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좀 확실하겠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앞으로 진을 칠 때 이스라엘 광야에서 몇 번을 진을 치냐면 성경에 이제 찾아보면 약 사십칠 번, 마흔일곱 번 진을 쳐요. 이게 마흔일곱 번 진을 친다는 얘기는 마흔일곱 번 옮겨 다니는 얘기예요. 옮겨 다니면서 그냥 무질서하게 이들이 진영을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정확한 진영 배치가 나오는데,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동서남북 이렇게 배치가 돼요. 그리고 그 성막과 열두 지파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누가 그 사이에 텐트를, 장막을 치느냐, 누굴까요? 그게 레위 지파예요. 이것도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성막 그리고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열두 지파, 그 중간에 레위 지파가 중간에 이제 방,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기본 세팅 진영이에요. 그런데 딱 출발을 해. 출발을 해서 앞으로 이제 전진의 행군을 이제 계속하게 됩니다. 행군을 할 때 행군도 그냥 하는 게 아니다. 다 지파가 정해져 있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 맨 앞에 선두에 설까요? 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학 전진을 할 때 맨 앞에 무엇이 선다? 하나님의 법궤. 법궤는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가게 될 때 맨 앞에 하나님의 선두에 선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히 그들의 가는 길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간다. 내 뜻이나 내 계획이나. 자, 우리가 가자, 출발합시다. 회의를 해가지고 한 거 아니에요. 이 출발과 이 스탑 신호는 뭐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었어요. 그래서 이 성막의 지성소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그 구름기둥이 밤에는 무슨 기둥이 된 거야? 불기둥. 그래가지고 낮에는 얼마나 사막이 더워요. 그 구름기둥이 버섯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붕과 같이 덮어주시고, 밤에는 그것이 난로야. 요즘 그 거리에 가면 그런 난로 보셨죠? 이 버섯 모양 해가지고 이렇게 램프형 돼가지고서 그 옹기종기 모여있는, 겨울에 보면 이렇게 야외에 있는 램프처럼. 그래가지고 밤에는 자연 보일러 역할을 했던 것이 이게 구름, 이게 불기둥이잖아요. 그 구름 기둥이 갑자기 떠올라. 떠오르면 무슨 신호야? 출발 신호. 쫙 앞서가던 구름 기둥이 스탑해가지고 쫙 내려오셔. 그게 뭐예요? 멈춰. 그리고 그 멈춘 자리에 레위 지파가 성막을 가지고 쫙 가가지고 먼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먼저 앞에 행, 행진을 하거든요. 딱 행진하던 레위 지파가 그 자리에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하기 전에 이 성막을 싹 그 자리에 세팅을 하고, 성막이 세팅이 됐을 때 뒤이어 따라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거기에 열두 지파로 질서정연하게 이제 진영을 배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를 배우게 돼요. 무엇이냐? 철저히 뭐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 음, 그 진영 자체가 그렇잖아요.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삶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항상 어디를 가든지 누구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이 마흔일곱 번 행진하고 멈추고 행진하고 멈추고 하면서 사십 년 동안 배웠던 것. 그리고 출애굽 이 세대가 그의 몸의 뼛속까지 그들이 세뇌를 했다면 세뇌한 것이겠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훈련시키셨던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결국 이것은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멈추어 섰을 때는 철저히 무엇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 하나님 성막 중심이라는 건 뭐냐? 교회 중심. 며칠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딜 가든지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 우리의 삶이 걸어서 새벽예배 나올 수 있고 언제든지 내가 가고 싶으면 갈 수 있는 그곳에 어? 교회 중심, 그 교회를 중심으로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 두 번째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을 의미합니다. 성령. 성령께서 이끄시는 나아가고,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 서라 하시면 서는 것. 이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건데, 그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그것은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철저히. 왜요? 성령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뭐다? 검이다. 에베소서 육 장에 나와 있죠. 즉 성령에 있어서 성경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기록된 건 뭐냐면 성령은 말씀이에요. 말씀이 성령이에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는 건 뭐예요? 철저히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에 있는 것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 적용을 시켜보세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가는 길의 빛이다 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따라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연습한 거죠. 하나님을 따라 사는 거죠. 그것을 온몸으로 체득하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그 가나안 복지를 자신들의 주신 그런 하나님의 가나안 복지로 그들이 쟁취할 수 있었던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십 년을 하나님이 준비시키신 것이다. 그냥 그것은 가데스 바네의 사건을 통해서 보면 그것이 징계일 수 있지만, 오히려 말씀드려요. 징계는 징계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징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거기에서 돌이켜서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 이게 광야 사십 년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오늘도 그렇지만 일평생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교회 중심, 성전 중심의 삶. 그것이 우리의 삶이고, 두 번째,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일평생이 그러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